한 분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예배하도록 사람을 그의 위엄과 가치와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반항하고 순종하지 않았으며 죄를 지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죽음으로 향하는 죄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랑하여 그의 하나밖에 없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의 몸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십니다. 그는 우리와 같이 모든 유혹을 받으셨으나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의 죄값을 자신에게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죄에 대한 엄중한 심판을 우리 대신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3일 만에 죄와 사망과 사탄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죄로 인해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나를 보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보십니다. 예수님을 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하나님께서는 열정과 사랑으로 끊임없이 죄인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선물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영원한 지옥의 고통 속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